자, 먼저 안 좋은 동작. <laughs> 안녕하세요. 앤업 배드민턴의 백호.
장콕입니다.
네, 오늘은 또 백호기 먼저 어, 튜토리얼을 찍어볼 건데요.
네.
다리를 쉬지 말고 움직여라. 코치 선생님 항상 얘기하잖아요.
네.
다리 쉬지 말고 막 움직이라. 빨리빨리 와. 그죠?
움직였다 뒤꿈치 들어라.
네, 움직여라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거에 대한 장점도 있고요.
네.
이거에 대한 단점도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오늘은 단점에 대해서 조금 더 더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단점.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걸로 인해서 정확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불안하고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예시를 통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가시죠.
어, 상급자랑 그 다음에 초보자에 대해서 어, 설명을 나눠서 할 건데요. 초보자는 다리를 빠르게 움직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움직이고 쉬지 말고. 그게 뭐 수비든 아니면 뭐 공격이든 뭐 이렇게 다리를 계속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죠. 이 다리를 빠르게 움직이면서 어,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정확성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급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그 공에 맞게끔 나가가지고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출발하고 보는 거죠. 어, 어떤 거와 같냐면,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지금 축구 경기라고 생각하고 이제 피케이 차는 거죠. 그래서 이제 키커고요. 저는 골키퍼예요. 근데 어, 다리까지 이렇게 준비해서 움직이는 건 좋은데 아직 차지 않았는데 제가 한번 먼저 움직여 볼게요. 자, 삐! <laughs> 이러면 이제 골이 넣겠죠. 다시 삐! 이렇게 미리 뛰면 안 되고 어떻게 하냐면 움직이는 건 좋지만 이제 상대방이 딱 찰 때까지 딱 기다려서 이제 어, 방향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막 몸을 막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어, 막 이렇게 미리 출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 초보자분들은 일단 그쵸, 이렇게 움직이는 연습도 좋지만 내가 어느 정도 상급자고 어느 정도 연수가 지났어요. 뭐, 뭐 이 년, 삼 년 정도 됐는데도 아직도 뭐 정확성이 없고 그렇게 됐을 때에는 백콕이 알려주는 걸 가지고서 한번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도방정 안 돼요. 침착! 나이스. 수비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 할게요. 다리가 계속 움직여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쵸? 이렇게 어, 막 움직이면서 다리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못 치는 경우, 못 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이드로도 한번 쳐볼까요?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도 오겠죠? 다리가 붙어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못 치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 움직임이 좋기 위해서 많이 움직이라고는 얘기를 해요. 뭐 이렇게, 그쵸? 그러면 어떻게든 뭐 이렇게 움직이게 되게 다리가 이렇게 떨어지죠? 앞에도 한번 쳐볼까요?
네, 이거 떨어져서 이렇게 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타이밍 없이 막 움직이니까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불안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다리가 안 떨어진다 그러면 이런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일정 수준까지 움직이는 거는 좋은데 막 아무 관계없이 움직이는 거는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막 움직였을 때 안 좋은 경우입니다. 하면은 어, 공은 이렇게 잘 칠 수 있어요. 빠르게 어, 이렇게 잘 칠 수 있는데 일단 막 움직이면 이렇게 거리 조절이라는 게 좀 잘 안 되거든요. 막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렇게, 그래서 거리 조절이 좀 이렇게 안 되죠. 거리 조절이 급하다는 거예요. 아까 이제 골키퍼가 막을 때 차지도 않았는데 미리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차분하게 공을 먼저 바라보는 훈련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수비 같은 경우는 라켓을 그냥 버리세요. 버리고 먼저는 어떤 자세를 취할 거냐면, 우리가 야구 선수가 공을 던질 때 포수가 공을 잡는 느낌이랑 좀 비슷하거든요. 자, 한번 던져보세요. 어? 포수가 이렇게 잡진 않죠. 포수가 어떻게 잡냐면, 자, 다시 안전하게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어, 최대한 안쪽으로 끌어당겨서 공을 잡게 됩니다. 뭐 이제 이쪽으로 한번 줘볼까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오른발이 지금 구부러졌죠? 왼쪽 왔을 때는 살짝 왼쪽으로. 공이 어, 야구는 무조건 몸쪽으로 오지만 배드민턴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떨어지는 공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그쵸? 오른발이 나가서 잡아줘야 돼요. 그러면 아무거나 줘보세요. 아까처럼 어, 이, 뭐 오른쪽, 왼쪽, 몸쪽, 그다음에 뭐 앞에 이렇게 아무데나 어, 이렇게 잡아주고 천천히 하나씩 줄게요. 어, 어, 이런 건 너무 <laughs> 사이드 나가 못 잡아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어, 이것도 너무 앞에서 쳤네요. 이렇게 어, 보면서 움직이는 습관이 들어야 돼요. 조금 빠르게 주고요. 조금 랜덤으로 한번 줘볼게요. 자, 보고 있다가 왼쪽, 그렇지? 왼쪽, 그렇죠? 몸쪽. 어, 이제 앞에가 어렵네요. 앞에, 자, 앞에, 그렇지? 오른쪽. 최대한 끝에, 끝에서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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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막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죠? 막 다리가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잡으면 잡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laughs> 움직이는 것도 좋지만 이 오두방정을 떨면 안 돼요. 다시 그럼 요거를 도입을 해서 수비를 한번 해볼게요. 오두방정, NO! 침착, Yes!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는 포인트에서 가장 큰 핵심은 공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볼 줄 알려면 기다려야 돼요. 정확성도 없어지고 뭔가 잘 쳐지지도 않고, 그랬을 때에는 뭘 확인을 해봐야 되냐면, 아, 내가 공에 맞게끔 잘 보고 나가는지, 아니면 이 공을 내가 잘 보고서 거기에 맞게끔 어, 스윙을 뭐 잘 하는지, 어, 기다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들은 어, 후차겠죠.
그래서 먼저는 공을 볼 줄 알아야 된다. 공을 본 상태에서 최대한 빠르게 움직이는 훈련을 해줘야 돼요. 자, 아까처럼 어, 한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이렇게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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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그쵸? 왼쪽 왼쪽 몸쪽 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몸쪽 앞에. 다시 하나. 이렇게 보면서 움직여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상급자로 가기 위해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냥 공을 오면은 상공을 천천히 그냥 이렇게 줘볼까요? 그냥 치면은 공 방, 가는 방향대로밖에 못 치죠. 자, 여기로 한번 다시 줘볼까요? 이렇게 천, 천천히 주세요. 살살. 그냥 이렇게 주면 그냥 대각이에요. 공을 기다리지 않고 내가 아, 쳐야겠다 그러면 그냥 치면 이게 이렇게 이쪽밖에 안 가요. 너무나도 단순한 플레이라는 거죠. 공을 내가 기다려야지 어디로 보낼 수 있냐면 이쪽 천천히 줘볼게요. 몸쪽으로 끌어당겨야지. 끌어당겼을 때 내가 어디 각도도 칠 수 있냐면 직선 각도도 칠 수 있어요. 다시. 그러면 내가 기다릴 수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빠르게 칠 수도 있어야 되고, 다시 이렇게 기다릴 수도 있어야 되고 내가 빠르게 칠 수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밖에 못 치면 아마 상급자 경기에서는 다 아, 일로 오니까 일로 치겠구나라는 생각을 다 하게 되겠죠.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죠. 이쪽도 쳤을 때 그냥 빠르게 치면 어디로 가요? 그냥 대각으로 가요. 대각. 다시 그냥 치면은, 그죠? 치면은 그냥 저쪽으로 가는 각도밖에 안 나온다죠. 아까 포수처럼 공을 잡는 것처럼 공을 기다리게 되면 내가 이렇게 또 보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빨리 치면 빨리 가고, 내가 이쪽 보고 칠 수도 있고 그냥 칠 수도 있고 내가 보고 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공을 볼 줄 아는 게 가장 중요해요. 볼 줄 알려면 먼저는 다리가 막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면 한번 줘볼까요? <laughs> 이게 막, 이게 막 몸이 컨트롤이 안 돼요. 이게 막 다리가 뛰면은. 그래서 저도 항상 그 회의감이 많이 들거든요. 아니, 어, 코치님들이 다리를 막 뛰고 막 움직이라고 하는데 또 저렇게 했을 때 정확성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초보자분들한테는 어, 필요합니다. 어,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그리고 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일단 좀 보면서 내가 움직일 때 선택해서 움직이는 훈련들을 어, 해줘야 될 것 같다는 어, 생각이 들어서 오늘 네, 백호기 생각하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수비에 대해서만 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뭐 공격도 있고 그다음에 뭐 전위 플레이도 있지만 다 같은 어, 원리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먼저 기다릴 줄 알아야지 그런 시야가 생기고 어, 상대방도 바라보게 되면서 내가 원하는 쪽으로 공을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어, 전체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게 안 되시는 분들은 아까 수비했을 때 백호기 했던 거 있죠? 공 오면 먼저 내가 좀 편안하게 이 공이 왔을 때 아, 어디로 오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잘 받아보는 훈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되면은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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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앞에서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laughs> 여기 잡는 훈련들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짧게 있다 그러면 내가 짧게 나가고요. 공이 멀리 있다 그러면 멀리 나가고요. 공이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 왼쪽에 있다, 왼쪽 하면서 내가 그 공에 맞게끔, 그냥 내가 막 움직여가지고 맞히는 게 아니라 이 공에 어, 나를 맞히는 어, 그런 플레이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도방정 안 돼요. 침착! 나이스. 자, 먼저 안 좋은 동작. <laughs> 진짜 다리가 막, 막 떨어, 막 그 상관없이 이 사람이랑 저 셔틀콕이랑 상관없이 막 떨어지면은 너무 불안해요. 근데 붙이고 있어야 돼. 붙이고 있다가 오면은 자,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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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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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앞에, 왼쪽, 오른쪽, 왼쪽, 앞에, 샤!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을 또 해 놓으시면요, 최신 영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또 달아주시면요, 참고를 해서 다음 튜토리얼 때 여러분들께 더욱더 유익하고 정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업 배드민턴의 백호기였습니다. 안녕.